예, 사건의 재구성입니다. 매주 수요일 이 시간에 뵙고 있죠. 오늘도 박성배 변호사 나왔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 첫 번째 사건 키워드 볼까요? 딸기 도둑 기승. 요즘 딸기 값이 많이 올랐는데 딸기 도둑이 전국적으로 극성이라고요.
그렇습니다.
지금 이게 마트에서 벌어지는 일은 아닐 것 같고 농가 주변에서 벌어지는 일입니까?
그렇습니다.
예.
지난달부터 올 초까지 경남야 김해 여덟 개 농가에서 딸기 도난야 피해가 발생했는데 하우스 안에 들어와서 직접 따거나 수확해놓은 딸기를 가져갔습니다.
예. 직접 따기도 한다고요? 예.
예, 실제로 직접 따기도 합니다. 삼백구십 킬로그램 칠백팔십만 원 상당의 딸기가 도난당했습니다.
예. 칠백팔십만 원.
뿐만 아니라 지난 십칠 일에 전남 강진군의 두 개 농가도 딸기 도난 피해를 당하는데 이 킬로그램짜리 오십여 상자 정도로 이백만 원 상당에 이릅니다.
음.
또 인근의 다른 농가에서는 백이십만 원 상당의 하우스 난방용 등유도 도난을 당하는데 말씀해 주신 것처럼 현재 딸기가 금값입니다.
야. 예. 네.
올여름에 폭염과 폭우가 계속되면서 재배 시기가 늦어졌고 십일월 수확량이 크게 줄어든 때문인데 현재 딸기가 평년보다 삼십 퍼센트가량 높은 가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일단 그, 어, 몰래 따서 팔 수 있는 그런 루트가 있다 보니까 하는 부분도 있는 것 같고요.
그렇죠. 네.
어, 소개해 주신 사건 중에서 어, 김해 딸기 절도범은 잡혔다고요?
어, 전남 강진 절도범은 아직 수사가 진행 중이고 김해 딸기 절도범은 드디어 검거가 되었습니다.
예. 네. 음.
오십 대 A씨로서 상습 절도 혐의로 현재 구속된 상황입니다.
예. 어, 직접 따기도 했다는데 그렇다면은 실제 뭐 딸기를 재배해 봤다거나 이런 좀 뭐 농가를 운영해 봤다거나 이런 사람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일단 그런 케이스는 아닙니까?
네네. 네네. 어, 실제로 따면서 밭고랑이 온전하게 보존돼 있었습니다.
예. 음.
이 정도면 실제 딸기 재배를 해본 사람이 아닌가라는 추정을 해왔습니다만 알고 봤더니 이 오십 대 A씨는 인근 주민으로서 무직 상태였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음. 음.
딸기 농가를 운영해본 경험은 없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예, 경찰에 따르면 반복해서 범행을 저지르기 위해서 상당히 조심스럽게 야간에 들어와서는 두세 시간에 걸쳐 몰래 몰래 따갔다고 합니다.
그래요? 예. 예.
즉 티가 나지 않으려는 노력이 역력하게 드러나는 것이죠.
아. 예.
검거까지 한 달 정도가 걸렸는데 시간이 다소 걸렸다고 평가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시간이 야간이고 비닐하우스 주변에 씨씨티비가 존재하지 않아서 수사에 상당한 애를 먹었습니다.
음. 예. 아. 예.
결국 그 시설 하우스로 이어지는 도로 인근의 씨씨티비를 확보해서 분석하기 시작했는데 전조등 불빛을 보고, 즉 그 시간대에는 오고 가는 차량이 거의 없는데 특정 차량의 전조등 불빛이 보이고 순차적으로 다른 씨씨티비에도 그 불빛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음. 음.
그렇다면 이 차량의 행적을 파악할 수 있고 차량 번호는 금방 파악하지 못해도 차의 특징은 파악할 수 있겠죠.
음.
이 차량이 김해 어느 주점에 서 있는 모습이 포착됩니다.
주점이요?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딴 딸기들을 김해나 밀양의 주점에 직접 팔았던 것입니다.
음.
이 딸기를 오만 원 상당의 판매를 했다고 하는데 이렇게 벌어들인 수입을 유흥비로 탕진했다고 합니다.
예. 주점에다 팔고 주점에서 받은 돈으로 또 유흥비로 탕진, 탕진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강진 등 다른 곳 절도범들 수사는 아직 진행 중일 텐데요.
네네.
어, 농사를 지어본 경험과 무관하다면 이 용의자를 특정하기가 더 어려워지는 거 아닙니까?
네.
지금 김해 같은 경우는 그냥 차량으로 잡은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차량 정보로.
이 강진의 경우에도 절도범들이 딸기를 직접 따갔는데도 줄기가 상하지 않아서 이 딸기 수확에 상당히 능숙하다는 추정이 나오고 있는데 김해 사건에서처럼 딸기 농가를 운영해본 경험이 없을 가능성도 상당히 높습니다.
예. 음. 음. 예. 음.
특히나 이 강진에서는 난방유까지 훔쳐간 걸 보면 전문 절도범의 소행일 가능성도 제기되는데 인적이 드문 만큼 당장 인적사항이 파악되지 않아도 인적이 드문 장소에 오간 사람과 차량이 한 번만 특정된다면 그때부터는 수사가 일사천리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예. 음.
시간이 걸릴지언정 검거까지는 큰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렇군요. 어, 두 번째 사건 볼까요? 명화 수집가 알고 보니, 명화 수집가 알고 보니 뭐 범죄자였다는 겁니까?
먼저 그래픽부터 보시면서 설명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예, 검찰이 입수한 작품이라고 들었는데 피카소 작품도 있고 백남준, 앤디 워홀.
네.
어, 근데 이게 뭐 진짜입니까? 좀 믿기지가 않는데요.
실제 작품들입니다. 유명 예술가들의 작품인데 필리핀에 서버를 둔 불법 도박 사이트 운영자들이 벌어들인 돈을 세탁하는 과정에서 구입한 유명 예술 작품들입니다.
예. 음. 예. 음.
검찰이 모두 압수했고 이 자금 세탁 혐의로 네 명을 구속 기소하고 다섯 명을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예. 자금 세탁. 그림으로 자금 세탁을 했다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벌어들인 돈을 이용해서 그 그림들을 사들인 것이죠.
어. 예.
마치 불법으로 모은 돈이 아니라 자금의 원천이 정상적으로 형성돼 있고 정상적으로 형성된 자금을 토대로 그림을 구입한 것처럼 가장을 한 것입니다.
음. 예. 음. 예.
이천십팔 년 칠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팔월까지 범죄 수익 무려 오백오십억 원을 자금 세탁한 혐의를 받고 있는데
오백오십억이요? 아니, 대체 어떤 범죄를 저질렀길래 이렇게 많은 돈을.
불법 도박 사이트를 운영하면서 현금을 그만큼 많이 확보한 것입니다.
예. 음.
이 검찰이 현재 압수한 자금이 오백삼십오억 원 상당, 확인된 범죄 수익 중에서 구십칠 퍼센트를 압수했습니다.
오백삼십억. 예.
상당히 훌륭한 성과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 미술 작품까지 범죄 수익으로 사치스러운 생활을 했을 것 같아요.
네네.
미술 작품까지 이렇게 했다면.
네네.
물론 뭐 미술 작품은 어, 범죄 수익을 은닉하기 위한 그런 어떤 도구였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자금 세탁 그 하는 방법 이 여러 가지였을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네.
예.
어, 범죄 수익을 가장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합니다. 이들에게는 실형보다도 자금을 보전하는 게 더 큰 목적일 수 있습니다.
예. 음.
일단 도박 자금을 여러 개의 타인 명의 계좌를 거치면서 현금으로 환전을 합니다.
예.
마지막 단계에서는 무려 통장만 백 개를 사용하는데 하루에 에이티엠기에서 인출할 수 있는 금액 한도가 육백만 원입니다. 그렇다면 백 개 곱하기 육백만 원이면 하루에 육억 원을 인출할 수 있죠.
어. 예.
매일 육억 원을 인출합니다. 이 돈을 그대로 숨겼다면 어쩌면 검찰이 이 자금들을 찾아내지 못했을 수 있습니다. 자금 세탁 과정에 나서는데 이렇게 확보한 현금으로 슈퍼카를 수입해서 판매하거나 타이어 회사를 인수하거나 부동산에, 예, 아예 인수합니다.
예. 예. 회사를 아예 인수, 인수를 했다고요? 예. 예.
부동산에 투자를 하거나 재개발 사업에도 뛰어듭니다. 또한 대형 어선 세 척을 사들이기도 하는데 이 어선과 부동산 일부는 도박 사이트 총책인 삼십 대 A씨가 어린 자녀가 성년이 되면 물려줄 의도로 <laughs> 구입했다고 검찰은 파악하고 있습니다.
예. 예.
뿐만 아니라 국내 자금 세탁 총책 사십 대 B씨는 이 슈퍼카 수입업자라고 합니다.
예. 예.
이 돈으로 팔십삼억 원, 이 돈 팔십삼억 원을 통해서 고가 외제차를 수입해서 판매했고 자신 스스로는 초고급 슈퍼카 부가티 시론을 차명으로 사들이고 시가 수억 원대 명품 시계를 수집하는 등 성공한 사업가 행세를 했다고 합니다.
음. 예. 음.
이 A씨, 이 B씨의 주거지에서는 수십억 원 상당의 오만 원권의 다발 더미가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예. 범죄 수익으로 저지른 것들이 좀 신종수법 같다는 생각까지 들 정도로 뭐 재테크도 하고 뭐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그 일당들 사이가 매우 끈끈했다면서요.
네네.
그래가지고 좀 잡기가 쉽지 않고 또 자금 그 어, 은닉된 자금을 대부분 그 회수했다고는 하셨는데 이 과정이 쉽지 않다고 들었습니다.
네네. 이 국내 자금 세탁 총책에 B씨가 구속 기소되면서 그의 아내와 장모도 불구속 기소되었는데 그 이유가 범죄 가담한 혐의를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
또한 자금 인출 등을 맡아 삼십 대 C씨가 구속 기소되면서 그 아버지인 육십 대 현직 수업조합장도 백사십억 원을 세탁한 혐의로 불구속 기소됐습니다.
음. 예.
가족들도 범행에 가담했다고 평가할 수 있는데 이 범죄 수익 은닉 규제법은 범죄 수익의 발생 원인을 가장할 경우에 성립하지만 그 정황을 알고 그 범죄 수익을 취득한 경우에도 성립합니다.
음. 예. 음.
아마 취득한 혐의로 불구속 기소된 것으로 보입니다.
음.
이 과정에서 부동산 실명법 위반이나 금융실명법 위반도 수반될 수밖에 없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자금 세탁을 하게 되면 범죄 수익과 연관성을 입증해내기는 어려워도 그 연관성만 입증해낸다면 이 자금들을 찾아내기는 더 용이합니다.
그렇군요. 음. 예. 음. 음.
자금의 흐름을 분석하고 현물, 물건, 현금으로 그 형태를 변모하는 모습을 분석해낼 뿐만 아니라 자금의 출처를 추궁해가는 과정에서 결국 범죄 수익을 통해 마련한 각종 미술품, 부동산 등을 밝혀낼 수가 있는 것이죠.
예.
이를 통해서 검찰이 상당히 이례적으로 범죄 수익 대다수를 몰수 보전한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예. 그럼 범죄에 동원된 가족들까지 이렇게 다 검거를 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주범은 아직 검거하지 못했다는 얘기가 있던데.
이 도박 사이트 총책 삼십 대 A씨의 행방이 묘연합니다.
예. 음.
수사가 시작되었지만 해외로 도피했는데 국적을 변경해가면서 수사망을 피하고 있습니다.
예.
상당히 지능적이라고 평가할 수 있고, 이 도박 사이트 운영 과정에서 적발될 가능성은 늘 염두에 두고 도박 사이트를 운영하는 것이 보통의 행태입니다.
이런 경우에도 대비를 했을까요? 음. 예.
만약 적발되었을 때 어, 드러나지 않을 만한 자금을 충분히 확보해두고 자신은 언제든지 해외로 도피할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데, 일단 검찰이 인터폴에 적색 수배를 요청해뒀고 추가로 범죄 수익에 대한 수사를 이어나갈 방침입니다.
그렇군요. 음. 예.
이 자금 세탁하는 과정에서 찾는 것 자체가 상당히 어렵지만 음. 범죄 수익 은닉 규제법이 종전과 다르게 특정 범죄에 한정하지 않고 일반 범죄와 관련된 범죄 수익을 은닉한 경우에도 모두 규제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예.
자금 출처를 캐내가는 그 수사 기법이 날로 발전돼 가고 있어서 불법 도박 사이트 운영 과정에서 확보한 수익도 향후에는 이 사건처럼 상당 부분을 추징 보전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음. 예. 은닉된 자금을 대부분 회수했다고 해서 다행이고, 어, 다만 그 이 주범을 좀 검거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방법이랄까요?
네.
그런 게 조금 좀, 어, 사실 바지 사장들이 잡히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주범을 검거하게 되면 현재까지 확보되지 않은 또 다른 자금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뭔가 대책이 필요해 보이는데. 예. 음.
지금 구십칠 퍼센트까지 몰수 추징 보전을 했다는 의미는 확인된 범죄 수익 중 구십칠 퍼센트라는 의미고, 주범을 검거하게 되면 더 많은 자금이 새롭게 밝혀질 수도 있습니다.
예. 음, 더 많을 수도 있는 거군요. 음. 알겠습니다. 자, 세 번째 소식은요. 조폭 난투극 그 후. 그 후라는 거 보니까 최근 일은 아닌 것 같고 언제 벌어진 사건을 가져오신 겁니까?
음, 최근 일은 아닙니다. 예, 부산 지역 양대 폭력 조직이라고 할 수 있는 신이십 세기파, 칠성파 조직원들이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난투극을 벌인 사건이 있었죠.
아, 예, 기억이 납니다.
그래, 이 사건 판결이 어제 선고됐습니다.
예. 음.
법원이 신이십 세기파 조직원 A씨에게 징역 육 년을 선고하고 다른 조직원 여섯 명은 각각 징역 일 년에서 삼 년을 선고하면서 칠성파 조직원 두 명은 벌금 각 오백만 원을 선고한 사건입니다.
예. 음. 그렇군요. 어, 얘기를 들어보니 당시 사건이 기억이 나는데, 어, 당시에 이 난투극이 왜 벌어졌던 거죠?
네네.
예.
두 집단 간 알력 다툼으로 보복과 보복이 반복되는 형상이었는데, 먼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칠일에 신이십 세기파 칠성파 조직원들이 술을 마시다가 시비가 붙습니다.
음, 음. 예. 예.
이때 칠성파의 한 조직원이 집단 폭행을 당해 도주하게 되는데, 이후에 신이십 세기파 조직원이 에스엔에스에 조롱성 글을 올립니다.
음. 예. 아, 예.
이 글을 보고 칠성파 조직원들이 보복을 하겠다면서 글 작성자를 찾아가서 흉기로 허벅지를 찌르고 둔기로 폭행을 자행합니다.
음. 음.
그러자 이번에는 신이십 세기파 조직원들이 다시 복수에 나서는데, 일주일 뒤인 오월 십사일 한 장례식장에서 우연히 칠성파 조직원들을 발견하자 집단 폭행을 합니다.
예.
이 당시 집단 폭행으로 기소가 이루어지게 된 것이고, 칠성파 조직원 두 명도 공격에 맞서 싸워 폭행한 혐의로 같이 기소가 됐습니다.
음. 예.
자, 그렇다면은 장례식장 난투극이 벌어지기 전에도 많은 사건들이 있었겠군요.
그렇습니다.
예.
아까 말씀해 드렸듯이 신이십 세기파 조직원 한 명이 에스엔에스에 조롱성 글을 올렸습니다.
음. 예.
두들겨 맞고 도망가지 말고 전화 받으라는 글이었는데 이 글을 보고 격분한 칠성파 조직원들 같은 날 새벽 광안대교에서 부산 진구 문전 교차로 인근까지 심야 차량 추격전을 펼칩니다.
음. 예.
주변의 시민들이 얼마나 두려웠을까 짐작도 되지 않는데 결국 그 심야 차량 추격전을 펼친 그때 글을 게시, 게시한 신이십 세기파 조직원을 뒤쫓아가서 보복 폭행에 성공합니다.
음. 예. 지금 나오고 있는 장면이 어, 그건가요?
심야 차량 추격전입니다.
심야 차량 추격.
예.
예, 그렇군요. 자, 이 두 조직 간의 범죄가 과거에 뭐 영화의 모티브가 되기도 했다고 해서 더 화제가 됐던 것 같은데요. 예.
신이십 세기파 칠성파는 부산 지역의 토착 폭력 조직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주도권을 잡으려고 서로 알력 다툼을 벌이면서 보복, 폭행 범죄를 이어왔는데 널리 알려진 영화 친구의 모티브가 되기도 했습니다.
예. 음.
그렇지만 이와 같은 집단 폭력 조직 수사기관과 법원이 가볍게 넘기지 않습니다. 이 폭력행위 처벌법상 단체 등의 구성 활동죄가 따로 마련되어 있는데 공동 폭행 범죄를 목적으로 단체를 구성하거나 가입하거나 활동한 범죄를 엄단할 뿐만 아니라 단체 위력을 과시하기 위해서 공동 폭행 범죄를 저지를 때는 일반 폭행보다 상당히 가중해서 처벌합니다.
예. 음. 예. 음.
이 법원도 폭력 범죄 단체 그 폭력성 자체로 위험성도 높을 뿐만 아니라 불안감을 조성해서 사회 전반에 큰 악영향을 미친다.
예.
시민들, 유족들 시선을 아랑곳하지 않고 보복 목록으로 집단 폭력을 가해 죄질이 상당히 무겁다면서 비교적 중한 형벌을 선고했습니다.
음. 근데 이 사건을 좀 되돌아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제 자신들이 오랫동안 그 지역에서 서로 뭐 다투면서 세 과시도 하고 같이 약간 좀 어떻게 보면 좀 유대관계 같은 게 좀 생겼을 수 있을 것 같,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 영화의 또 모티브가 되기도 하니까 좀 이렇게 저 범죄를 좀 막 저지른 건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네네. 네네.
예.
영화는 일정 부분 미화가 된 부분이 있고 사실 그 조직 세계는 의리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 음.
결국 이권의 다툼이고 이권이 뒤틀리면 같은 조직 내에서도 서로 알력 다툼이 상당히 심합니다.
예. 예.
이 폭력 조직이 예전보다는 그 규모가 상당히 축소되긴 했습니다만 여전히 존재하고 있고 현재는 가상화폐나 에스엔에스를 이용한 마약 범죄 등 신종 범죄로 옮아가고 있습니다.
음. 아.
과거에는 어떤 유흥주점을 거점으로 삼아 그 유흥주점에서 벌어들인 수입이 이 조직의 자금 원천이었다면 지금은 가상화폐 거래나 마약 거래 등을 통한 또 다른 자금 원천으로 그 활동 범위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예. 음.
예전보다는 이권의 그 자금 원천이 옮아가고 있다고 할 수 있는데 그 과정에서 아직까지도 폭력 조직에 와해되지 않고 있습니다.
예.
즉 서면, 즉 저 전면적으로 드러나지 않는다면 일반 시민들에게 불안감은 조성하지 않을 텐데 전면적으로 드러나서 단순한 알력 다툼을 넘어서 폭력을 자행한다.
음. 예. 예. 예.
이때는 상당히 시민들에게 불안감을 조성하고 사회 전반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 보니 수사기관도 엄단할 의지를 내비치고 있고 법원도 예전보다도 형량을 상당히 높여가는 추세에 있습니다.
음. 예.
뭐 한때 뭐 영화에서 조폭들이 좀 많이 미화되는 그런 경향이 있었는데 좀 경각심을 가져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
예, 지금까지 사건의 재구성 박성배 변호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오늘 사사건건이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내일 오후 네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